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시흥시 거모동에 있는 무지개 다육에 왔습니다. 와, 저는 무지개 다육에 오는 날이 상당히 즐겁고 좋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요 국민이들 예쁜 아이들 보여드릴 수 있어서 또 상당히 좋고요. 또 무지개 다육에 오시면 가격 저렴하고 예쁜 아이들이 너무나 많아서 좋습니다. 자, 무지개 다육은 택배 한 개만 구매하셔도 배송해 드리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그리고 자, 유월 삼십일까지 국민이들은 천오백 원씩. 자, 영상 자, 계속 이어집니다. 와, 여기 자, 노지에서 자, 지금 햇빛을 받으면서 잘 자라고 있는 레티지아, 자, 먼저 담고 가겠습니다. 자, 레티지아 여기 있는 아이들이 와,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육천 원 하는 아이들도 있고 또 만 원 하는 아이들도 있는데, 와, 요거 빛감이 너무 예쁘게 물이 잘 들었죠. 여기 있는 아이들이 다 육천 원입니다. 자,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고요. 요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인데 요렇게 두수들이 많습니다. 이 아이들이 육천 원이라고 합니다. 자, 하나같이 얼굴 두수들이 많고요. 와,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자, 육천 원이면은 완전 득템가입니다. 어떤 아이를 들어도 다들 요렇게 예쁘고요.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풀분이 꽉 차 있는 레티지아. 자, 이 아이들은 육천 원씩 올려드리고요. 여기에 자, 요거 십칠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레티지아는 만 원이에요. 자, 요 만 원짜리는 얼굴 두수가요 더 많습니다. 십칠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차 있어요. 아구 무거워, 아구 무거워. 이거 내려놓겠습니다. 자, 요렇게 새빨갛게 물드는 레티지아. 자, 육천 원짜리 있고 또 만 원짜리 있습니다. 자, 요쪽에 있는 아이는 까라솔이에요. 자, 까라솔 육천 원입니다. 자, 상당히 얼굴 두수가 많고요. 자, 까라솔이 라인을 예쁘게 자, 빨갛게 그리잖아요. 요 잎장 끝에 요 잎들 따주면 아가들이 꼬물꼬물 나와주는 게 너무 기특하고 예쁜 아이들인데, 자, 요거 무지개 다육에 오시면 요 까라솔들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요거 육천 원에 올려드려요.
방울복랑입니다. 방울복랑. 자, 요거 육천 원, 가격 육천 원이에요. 와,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 동글동글 이렇게 보라 사탕을 자, 달고 있는 아이들처럼 야무지게 잘 묵은 아이들이에요. 자, 육천 원짜리가 요거, 자, 오, 뽑아봤어요. 아우고 무거워. 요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얼마나 묵었으면 요 깨알쭉깨알쭉한 요 잎장이 동글동글하게 요렇게 잘 묵은 아이들이에요. 가격 저렴하고 착합니다. 요 아이들 육천 원에 자, 올려드립니다. 자, 요쪽에 있는 흑법사 가격 만 사천 원인데요. 와, 요거는요 사이즈가 상당히 커요. 이거 이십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수형이 예쁘고요. 목대가 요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얼굴 두수 상당히 많습니다. 자, 요거 깊이 있는 그런 화분에 심어 놓으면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 자, 흑법사가 자, 여기 상당히 많았는데요. 자, 요거 네 개밖에 지금 없습니다. 자, 수형도 예쁘고 가격 착합니다. 만 사천 원에. 자, 요 얼굴 좀 보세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 만 사천 원이라고 합니다. 자, 요쪽으로 오겠습니다. 라울이에요. 라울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라울. 자, 상당히 밥이 좋고요. 자구를 잘 달아주는 아이입니다. 자, 다육이 하면 떠오르는 아이가 바로 라울이잖아요. 저는 라울 묵은 아이가 최고로 예쁜 것 같아요. 자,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요렇게 얼굴이 많고요. 자, 십오 센티미터 풀분이 꽉 차 있을 정도로 상당히 자, 아가를 많이 달고 있는 라울. 자, 이 아이들도 자, 육천 원입니다. 자, 육천 원. 또 요쪽으로 가겠습니다. 룬데리. 자, 룬데리 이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는 십칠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지금 꽃대가 다 올라와서 꽃이 폈다가 지고 지금 꽃대를 다 이렇게 잘라준 상태인데요. 얼굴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 아이들. 자, 이만 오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룬데리입니다. 덕양 갈매기. 자, 덕양 갈매기 육천 원입니다. 자, 꼬불꼬불하게 생겨서 너무 예쁘고요. 빛감이 너무 예쁩니다. 묵으면 묵을수록 요 잎장이 살짝 요렇게 자, 풀이 있는 아이처럼 꼬부라지면서 자, 요렇게 무지갯빛으로 물드는 아이인데요. 자, 가격 정말 저렴하고 예쁜 아이들입니다. 오늘 육천 원짜리 자, 덕양 갈매기. 자, 이 아이들 물들면요 점점 빨갛게 자, 물드는 아이입니다. 아주 예쁜 아이예요. 탑레드 염자입니다. 자, 탑레드 염자 완전 왕대품이에요. 자, 요거 둘, 넷, 여섯, 여덟, 둘, 넷, 여섯, 여덟 개 이렇게 있어요. 자, 사이즈가 상당히 큰데요. 자, 새빨갛게 물드는 탑레드. 요렇게 라인이 예쁩니다. 잎장이 반질반질, 자, 윤기가 이렇게 생겼고요. 자, 통통하면서 아주 복이 들어올 것 같은 그런, 자, 요 염자인데요. 자, 요 염자가 복 들어오는 복나무라고 하잖아요. 자, 집들이에 인기 있는 아이고요. 또 개업집 그런데, 자, 요 아이들 선물하면 상당히 받는 분, 자, 좋아합니다.
자, 돈 들어오는 복나무입니다. 이 아이들은. 와, 저도 이렇게 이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요. 자, 새빨갛게 물드는 탑레드 염자 가격은 사만 원인데요. 상당히 큰, 자, 요거 왕대품이에요. 와, 이거 화분 사이즈가 몇 센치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자가 삼십 센티미터도 모자랄 만큼 요 실물이 상당히 큽니다. 자, 전체 사이즈 보면 이거 한 삼십사 센티미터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새빨갛게 물드는, 자, 탑레드 요것도, 자, 와, 삼십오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자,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완전 대품이에요. 사만 원인데요. 이 목대 좀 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세상에, 이것 좀 보세요. 목대 이렇게 생긴 탑레드. 자, 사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화이트 그리니. 자, 화이트 그리니. 와, 요거 진짜 예쁘죠? 자, 사이즈가요, 상당히 좋습니다. 자, 얼굴 두수도 많고요. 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는 아이들인데 두수들이 참 좋아요. 자, 이 아이들 새로 데리고 온 아이들이에요. 자, 얼굴 두수가요. 자, 요렇게 분재하면서 옆에 다들 두 개씩 요렇게 물고 있는, 자, 화이트 그린이. 와, 세상에 핑크빛으로 아주 물이 잘 들었고요. 분도 뽀얗게 바르고 있어요. 색감 진짜 예쁩니다. 아주 핑크핑크 하면서 또 보라보라 하면서 사이즈도 좋고 가격 착합니다. 만 이천 원에. 자, 요런 아이들 완전 득템가입니다. 꽃피는 염자입니다. 자, 꽃피는 염자. 와, 빛감 예쁘죠? 목대들이요, 요렇게 생겼어요. 와, 세상에 목대 좀 보세요. 자, 꽃피는 염자들이, 자, 잎장들이 다들 이렇게 푸릇푸릇한 아이들이 많아요. 그런데 여기에 요 꽃피는 염자들은 색감들도 완전 새빨갛게 물이 들었고요. 라인을 아주 진하게, 자, 요렇게 그렸어요. 자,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요거, 어, 요 화분은 십오 센티미터. 자, 십오 센티미터도 넘는 것 같아요. 거기에 심어져 있는, 자, 꽃피는 염자 가격 만 팔천 원에 자, 올려드립니다. 세상에 사이즈가요, 제가 제 얼굴 앞으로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갖고 왔어요. 통통합니다. 반질반질하고요. 자, 꽃피는 염자 만 팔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캉캉이에요. 캉캉 육천 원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캉캉. 자, 프릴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죠. 자, 요 프릴이 살짝살짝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저 요 캉캉은 아주 꼬불꼬불하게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 자, 요거 캉캉 가격 육천 원, 아주 착한 가격이고요. 목대가 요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자, 요런 아이들. 자, 깊은 분에 심어 놓으면 요 자체가 꽃입니다. 꼬불꼬불해 가지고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캉캉. 자, 요거 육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뽀얗게 분발하고 있는 파랑새. 자, 핑크새가 됐습니다. 얼마나 핑크빛으로 물이 잘 들었는지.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자, 만지면 손자국이 날 만큼 아주 뽀얗게 분을 입고 있는 파랑새. 가격 착해요. 이 아이들 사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꽉 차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라인을 핑크핑크하게 물이 잘 들어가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여기 전체가 완전 핑크색으로 변할 것 같아요. 가격 착합니다. 사천 원입니다. 무지개 다육에, 자, 무지개 다육에 지금 이천 원 하는 아이들은 지금 천오백 원씩, 자, 이전 세일 중입니다. 유월 삼십일까지, 자, 천오백 원씩 이렇게 세일 들어가니까요. 자, 기회에 아주 착한 가격으로 판매할 때, 자, 여기 시흥시 거모동, 자, 거모동에 오시면, 자, 여기 무지개 다육이 있는데요. 자, 천오백 원짜리 까라솔이 이렇게 좋습니다. 자, 요거 두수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자, 여기에 가격에 천오백, 이천 원이라고 쓰여 있는 아이들은 무조건 천오백 원입니다. 자, 그렇게 아시고, 자, 주문하는데 착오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 천오백 원짜리 진짜 예쁘죠. 오늘도 까라솔을 요렇게 많이, 자, 데리고 오셨는데요. 자, 너무 예쁩니다. 자, 천오백 원짜리 까라솔이 이렇게 이쁠 수가 있나? 제가 봐도 너무너무 예뻐요. 요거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자, 이 아이들, 자, 천오백 원에 올려드립니다. 까라솔입니다. 와, 요거 부용이에요. 사천 원입니다. 목대가 상당히 튼실하게 생겼어요. 자, 목대 요렇게 생겼어요. 자, 예쁘죠? 튼실하게 생겼고요. 지금 요거 잎장이 포실포실하게 생겼어요. 완전 지금 여기 바깥에 노지에서 지금 이렇게 햇빛 보고 자라고 있는 아이들인데, 자, 요거, 자, 요 아이들도 다 사천 원. 지금 여기 해가 금방 들어올 것 같아요. 해가 지금 저 나무 밑으로 들어가가지고 제가 얼른 여기 있는 아이들을 찍는데, 자, 햇빛에 있는 아이들은 조금 감안하시고 봐주세요. 자, 사천 원짜리 요거 부용. 자, 꽃이 상당히 예쁜 아이죠. 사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둥근잎 비치 후리대. 자, 둥근잎 비치 후리대 요거 육천 원이에요. 얼굴 두수는 상당히 많습니다. 자, 요렇게. 자, 사두, 오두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다져지면서 잎장을 요렇게 아물면서 오렌지빛으로 물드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 자, 가격 착합니다. 이 아이들도 다 육천 원이에요. 자, 여기는 시흥 무지개 다육입니다. 블루엘프입니다. 만 오천 원이에요. 요거는 완전히 큰 사이즈예요. 이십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블루엘프. 자, 얼굴 두수가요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지금 햇빛이에요. 완전 생노숙을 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만 오천 원 아주 착한 가격이에요. 와, 얼굴이 상당히 많아요. 왕대품입니다. 요거 사이즈 한번 재고 갈게요. 자, 전체 사이즈는 이렇게 하면 십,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자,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하는 블루엘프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요쪽에 있는 요 블루엘프는 오천 원입니다. 자, 오천 원짜리 블루엘프 요거 두수 참 많죠.
자, 이 아이도 오천 원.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 오천 원이고요. 자, 나나 후꾸미니, 나나 후꾸미니 육천 원이에요. 자, 육천 원. 얼굴 밥이 요렇게 좋습니다. 사두, 오두, 육두, 칠두, 팔두 합니다. 팔두. 자, 여기도 요렇게 이두, 사두, 육두, 칠두 합니다. 나나 후꾸미니 자구 잘 달아주는 아이예요. 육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탑레드 염자 요거. 자, 가격은 육천 원인데요. 자, 대표님이 요거는 어, 두 포트를 합식한 아이라고 합니다. 자, 두 포트 합식했는데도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이거 육천 원이면요 너무 예쁘죠. 완전 새빨갛게 물든 아이인데, 자, 이 아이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여섯 개밖에 남지 않았네요. 어우, 너무 아쉬워요. 자, 요거 탑레드 염자. 자, 요거 두 개 합식한 아이예요. 자, 육천 원. 완전 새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연봉입니다. 연봉. 자, 연봉. 자, 만 원짜리는 요거 사두. 자, 사두, 오두. 조 속에 두 개가 또 나오고요. 여기 얼굴 두수 큰 아이 또 세 개 있어요. 요거 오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피멍이 들면서 아주 단단해요. 자, 환엽으로 생겼어요. 이 아이는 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이만 원이에요. 자, 얼굴 두수들이 더 크고요. 상당히 단단합니다. 완전 환엽으로 생겼어요. 사이즈가 상당히 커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십칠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자, 연봉. 자, 피멍이 들면서 물이 들었고요. 이 아이들은 이만 원입니다. 자, 호빈염자 이만 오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목대들이 상당히 튼실합니다. 요 호빈염자는 잎장 끝에 요 생김새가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자, 반질반질합니다. 요렇게. 지금 여기 햇빛에서 지금 달달, 자, 햇빛을 보고 있는데요. 자, 요거 어, 카메라에 나오는 아이들보다 요 실물이 더 예쁩니다. 지금 햇빛이 너무 가-, 반사가 돼가지고 잘 흐릿하게 보이긴 하는데요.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비앙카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환엽으로 생겼어요. 연보라빛으로 물이 잘 든 아이들. 자, 비앙카. 여기서도 요렇게 자구를 내어주는 아이들이에요. 자, 예쁘죠? 자, 비앙카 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여기에 금왕성. 자, 금왕성 십칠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가격은 만 사천 원인데요. 잎장이 상당히 단단합니다. 부용의 잎은 약간 길쭉하지만 유아이의 잎은 더 통통하면서, 어, 더 짤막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꽃이 펴도 유아이가 더 진하게 새빨갛게 꽃피는 아이예요. 자, 금왕성입니다. 잎장이 참 무-, 이렇게 묵어가면서 빛이 이렇게 변하는 게 부용이하고 유아이는 틀려요. 자, 금왕성입니다. 만 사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백봉이에요. 백봉. 자, 여기 있는 백봉 가격 이만 원입니다. 와, 여기는요 십오 센티미터. 자, 사각 풀문에 심어져 있는 백봉 이만 원. 완전히 뽀얗게 분을 바르고 있고요. 환엽으로 생겼어요. 보라보라하게 물이 잘 든 백봉. 얼굴 두수는 이렇게 오두 합니다. 자, 오두. 저 속에 아가 또 있어요. 자, 육두. 여기도, 자, 요거. 자, 목지라 이렇게 튼실하게 생긴 아이. 여기도 육두입니다.
자, 여기는 자, 이 두, 이 두 요렇게 달려 있어요. 와, 요게 몇 두죠? 자, 이 두, 사 두, 육 두, 칠 두입니다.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 백봉이에요. 또 백봉의 꽃은 또 환상적이죠. 자, 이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러블리 로즈. 자, 러블리 로즈. 자, 요렇게. 자, 이천 원이라고 쓰여있는 아이들은 다 천오백 원이니까요. 그렇게 아시고, 자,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자, 러블리 로즈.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자, 목대 있고요. 요렇게 생겼어요. 자, 요거 열 포트 이렇게 합식하셔도, 자, 가격 얼마 안 합니다. 요거 하나 천오백 원이에요. 자, 천오백 원짜리 있고요. 여기에 이 두짜리 요런 아이들도 다 천오백 원입니다. 와, 진짜 예뻐요. 이 아이는 꽃 자체라서 합식해놔도 상당히 예쁜 아이입니다. 자, 이쪽으로 갈게요. 양진입니다. 양진 육천 원이에요. 요거 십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완전 새빨갛게 물드는 양진이에요. 가격 착합니다. 육천 원. 자, 화제입니다. 화제. 자, 화제 천오백 원. 자, 얼굴 두수는 요렇게 많아요. 빨간 포트가 아주 꽉 차 있을 정도로 상당히, 자, 풍성한 아이들입니다. 요거는 두 포트만 합식해도 상당히 풍성하고 예뻐요. 자, 레티지아. 자, 레티지아도 천오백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합식해도 상당히 예쁘죠. 자, 여기에 백봉. 자, 백봉 천오백 원. 자, 백봉 천오백 원이고요. 홍옥입니다. 완전 빨갛죠. 아주 빨강빨강이로 물이 잘 들은 아이, 잘 다져졌어요. 요런 아이들 천오백 원이면요, 진짜 가격 착합니다. 자, 홍옥입니다. 천오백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쪽으로 갈게요. 여기 있는 아이는 화제금. 자, 화제금. 자, 요 아이도 천오백 원이고요. 수연입니다. 자, 수연 천오백 원. 자, 얼큰이 수연이에요. 천오백 원입니다. 요 아이들도. 자, 라인에 살짝 살짝 이렇게 톱니가 들어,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잎장이 상당히 환엽으로 생겼어요. 통통하고, 자, 요거 새빨갛게 물드는 수연, 수연이에요. 요 아이도 천오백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요쪽으로 갈게요. 여기 있는 아이는 천우엽 변경 천오백 원입니다. 자, 분재로 키우면 아주 멋스럽고 예쁜 아이예요. 자, 바나나 색과 자, 오렌지색으로 물이 잘 들어가는 아이인데요. 여기는 빨간 포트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목대를 드러나게 키우면 아주 멋스러운 아이입니다. 천우엽 변경 요 아이도 천오백 원이에요. 와, 햇빛이 너무 뜨겁습니다. 블루엘프 오천 원입니다. 블루엘프. 자, 두수 상당히 많아요. 자, 블루엘프 오천 원. 자, 요게 당인. 자, 새빨갛게 물드는 당인 사천 원. 자, 요거. 자, 밥주걱이에요. 밥주걱. 자, 새빨갛게 물드는 당인 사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아, 페리도트 삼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완전 새빨갛게 물드는 페리도트입니다.
자, 요쪽으로 갈게요. 요쪽에 있는 아이는 요거 온둘라타 이름 요쪽으로 데리고 올게요. 자, 온둘라타. 자, 요거는 보라빛으로 라인을 그리는 아이예요. 목다가 상당히 튼실하고요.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온둘라타. 요 아이들 가격 착해요. 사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요쪽으로 갈게요. 펜덴스. 자, 펜덴스 만 이천 원. 와, 이 펜덴스 좀 보세요. 잎장 끝에 빨갛게 라인을 잘 그렸고요. 요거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자, 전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요렇게 하면 삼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삼십 센티미터 되는 펜덴스 가격 착해요. 자, 만 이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요렇게 예뻐요. 만 이천 원. 자, 호빗땅인입니다. 호빗땅인 만 이천 원이에요. 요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가격 만 이천 원. 요거는 요거, 요게 너무 귀엽고 예뻐요. 어, 요거 좀 보세요. 잎장이 상당히 많죠. 자, 새빨갛게 물드는 호빗땅인이에요. 요 아이들 만 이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크라바쯤입니다. 라울이 아니고요. 크라바쯤이에요. 자, 라울보다 가격대가 더 나가는 아이죠. 자, 라울은 핑크빛으로 물이 들죠. 요 크라바쯤은 아주 묘하게 오렌지빛, 뭐 핑크빛, 노란빛 고루고루 다 이렇게 섞어지면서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자, 가격대가 더 나가는 아이입니다. 그런데 요거 사이즈가 상당히 자, 대품이에요. 근데 요 아이가 자, 삼만 원입니다. 자, 삼만 원짜리 요렇게 세 개 있습니다. 자, 라울 사만 원짜리 라울 이렇게 둘, 넷, 여섯, 여덟 개 있습니다. 상당히 커요. 이거는 삼십 센티미터도 넘는 라울이에요. 와, 진짜 여기 바깥에서 햇빛에서 달달 지금 자, 햇빛 보고 다져지고 있어요. 와, 상당히 햇빛이 강합니다. 비치 후리대 자, 천오백 원입니다. 여기 이천 원이라고 쓰여있는 아이들은 다 천오백 원이니까요. 자, 그거 자, 잘 보시고 자, 주문하시는데 착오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 원짜리는 유월 삼십일까지 천오백 원씩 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방울복랑입니다. 방울복랑 천오백 원이에요. 자, 방울복랑 아주 동글동글 예쁩니다. 천오백 원짜리가 요렇게 좋아요. 자, 요쪽에 퍼플 딜라이트. 자, 퍼플 딜라이트 밥이 진짜 좋아요. 빨간 포트가 꽉 차 있는 퍼플 딜라이트입니다. 자, 요 아이도 천오백 원에 올려드리고요. 스노우 바니 있고요. 또 문페어리. 자, 문페어리 천오백 원. 자, 요쪽으로 갈게요. 자, 종류들이 워낙에 많아서 제가 조금씩 빨리빨리 자, 가겠습니다. 스타버스트 천오백 원. 자, 자구 잘 달아주고요. 저 잎장에 요렇게 노랗게 빨갛게 줄무늬, 자, 줄을 그으면서 물드는 모습이 참 예쁜 아이입니다. 자, 스타버스트 요 아이들도 천오백 원입니다. 자, 저쪽으로 갈게요. 누다입니다. 누다 천오백 원이에요. 얼굴은 상당히 많아요. 자, 요렇게 오 도 이상 하는 누다 천오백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요쪽으로 갈게요. 마커스. 자, 마커스 천오백 원. 자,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지만 오렌지빛으로 물드는 마커스. 자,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오팔리나. 자, 오팔리나 자구 잘 달아주죠. 자, 잎꽂이 잘 되는 아이입니다. 자, 잎꽂이의 왕이에요. 요거 잎꽂이 정말 잘 되는 아이거든요. 오팔리나. 자, 핑크빛으로 물들면 아주 예쁜 아이죠. 자, 핑클로비 천오백 원에 자, 올려드리고요. 자, 나나 후꾸미니, 나나 후꾸미니 천오백 원입니다. 나나 후꾸미니는 아가를 잘 달아줘요. 자, 엄마 옆에 삥삥 다 아가를 이렇게 달아주는데요. 자, 아가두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무난하고 아주 기특한 아이입니다. 자, 다육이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도 무난하게 잘 키울 수 있는 아이가 바로 나나 후꾸민이에요. 요렇게 사이즈가 좋고 예뻐요. 천오백 원입니다. 피치스 앤크림. 자, 천오백 원이에요. 완전 꽃이에요. 자, 꽃처럼 생겼죠. 요렇게 잎장 끝이 살짝살짝 프릴이 들어가면서 아주 멋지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러우 있어요. 러우도 천오백 원입니다. 자, 러우 천오백 원. 와, 까라솔 종류는 뭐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죠. 여기도 요거 천오백 원짜리 까라솔이 이렇게 많습니다. 마디바 아주 건강하고 예뻐요. 천오백 원입니다. 외두짜리도 있고 요 이두짜리도 있어요. 자, 마디바도 천오백 원입니다. 용산이라고 합니다. 자, 이 아이도 천오백 원. 와, 햇빛에서 다 젖어가지고요. 요거 알로에과의 요 용산인데, 자, 빛감이 연도 연도 했던 아이가 햇빛에서 달달 구워가지고 요렇게 예쁜 빛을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자, 천오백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요거 통통한 거 좀 보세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요거 와, 진짜 싱싱하고 예뻐요. 용산이에요. 천오백 원입니다. 와, 썸버스트 철화, 썸부스타 철화라고 쓰여 있네요. 자, 썸버스트 철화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요거요. 요렇게, 아, 거미들도 치네. 요거요. 요렇게 자, 두 개 합식하면 상당히 풍성하고 예쁩니다. 자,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무지개 다육 유월 삼십일까지 국민이, 자, 여기에 이렇게 이천 원이라고 쓰여있는 아이들은 무조건 천오백 원이니까요. 자, 그거 알고 주문해 주세요. 자, 엘렌입니다. 엘렌 천오백 원짜리가 요렇게 밥이 풍성하고 예뻐요. 자, 윤기 반질반질하죠. 살짝 보랏빛으로 물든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다육, 어, 시흥 거모동에 있는 무지개 다육에 자, 예쁜 국민이들, 자, 중대품 하는 아이들도 영상에 담았고요. 또, 어, 뒤편에 국민이 천오백 원 하는 아이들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유월 삼십일까지 천오백 원이니까요. 자, 그렇게 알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택배는 한 개만 주문하셔도 배송해 드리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자, 긴 시간 동안 무지개 다육의 예쁜 국민이들, 자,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행복하세요.